4인 4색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RBPS 경영연구소장 한익수입니다. 오늘은 이제 세 번째 강의인데요. 오늘 지난 시간까지는 그 하나님 말씀 가운데서 지혜를 찾아서 그 경영혁신 시스템을 만든 그것까지 말씀을 드렸고, 이 시간에는 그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기업에서 어떤 성공을 거두었는지 그런 거를 이제 소개해드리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 영국의 유명한 그 철학자인 미셸 쉐르는 현대 그 젊은 사람들을 엄지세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엄지세대. 그 엄지세대가 뭐냐면, 자, 우리는 그 과거에는 우리 머리가 하나였잖아요, 그죠?
네.
머리가 하나 있었는데 지금 젊은 세대들은 머리가 두 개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는 뭐냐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머리하고 그다음에 스마트폰, 핸드폰, 그죠? 스마트폰. 그 오른손에 항상 스마트폰 가지고 다니잖아요.
네.
그죠? 그러니까 모든 지식이 스마트폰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그러니까 엄지 세대가 해야 될 일은 지식을 전부 머리에다 넣으려는 생각보다는 그런 복잡한 지식은 전부 다 여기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네. 계산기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까. 이 스마트폰에 있는 지식을 보고 어떤 새로운 혁신의 아이디어를 만들어내는 생각하는 그런 세대가 성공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생각하는 세대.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제 시간이 걸리겠지만 이런 교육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아마 대폭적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대학에서 4년 동안 열심히 공부했는데 그 지식이 1년도 안 돼서 전부 다 스마트폰에 들어가 있어요. 그죠?
네.
그런 시대가 되기 때문에 교육의 방법이 바뀌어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린 아이들 교육, 특히 초등학교, 뭐 과외시키고 공부시키고 이렇게 해서 많은 걸 외워서 점수를 좋게 하는 것보다 어떤 자연 환경을 접하고 그 다음에 책을 많이 읽고, 그 다음에 사물을 보고 그림을 그리면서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근데 글을 써서 자기 생각을 표현할 수 있는 이런 교육을 시켜야 앞으로 엄지 세대가 살아남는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본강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 부평 공장으로 이제 다시 가겠습니다. 2000년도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대우자동차가 이제 부도가 나서 파산을 하게 되죠. 이게 세계 경영으로 해가지고 세계 각국에 수많은 공장들, 수십만 명의 직원들이 다 있었는데 대우그룹이 이렇게 되니까 특히 이제 해외에 있던 임원들은 거의 집으로 갔어요. 그죠? 그 유능하고 훌륭한 분들이 자리가 없어지니까. 왜 그러냐면 회사가 부도가 나니까 차가 안 팔리는 거예요. 그죠? 차 판매량이 3분의 1로 줄어요. 그럼 직원들 월급을 줘야 되는데 법정 관리 들어가면서 그 월급을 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산업은행에서 관리를 하면서 월급을 주는데 그 시간이 지나니까 문제가 되잖아요. 결국 국민 세금으로 그 회사 직원들 월급 줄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한 산업은행에서 구조조정을 요청을 합니다. 예? 1년에 1,000억을 절감해라. 그렇지 않으면 회사 문 닫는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 직원들하고 노력을 해가지고 이제 구조조정을 어떻게 해서 회사를 살릴 거냐 하는 그런 시기에 결국은 이제 그 전에 제가 우크라이나의 공장장으로 한 3년 동안 가 있었는데, 공장장으로 가서 저도 이제 집에 갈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사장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빨리 들어오라고 그래서 들어와 보니까 그 저를 그때 제 직급이 이제 상무였는데 전무로 진급시켜 주시면서 부평 공장을 맡아서 하라 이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죠? 저보다 유능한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왜 날 보고 부평 공장을 맡아서 하라고 그러나. 이게 제 생각에는 과거에 그 차체 공장 그 어려운 거를 제가 해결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전업을 한번 시키면 조금 뭐 회사를 회생하는데 기여를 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알 수 없죠. 그죠? 그래서 이제 부평 공장 그 사업본부장을 맡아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정말 많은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1750명이라는 이제 정리해고 직원들을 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정리해고 하게 되면 우리 그 또 사무직도 아니고 현장직이 참 뼈 아픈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안 하면 회사가 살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제가 직원들을 모아놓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큰 대형 배가 난파가 됐다. 근데 우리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하나는 그냥 침몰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은 그래도 젊고 기력이 있는 사람들이 구명보트를 타고 좀 밖으로 피해주고 그 전복된 배를 다시 끌어올려서 정상적으로 배가 운행되면 그 구명보트에 있던 사람들이 다시 탈 수 있게 이렇게 하는 방법 중에 어느 쪽을 선택할 거냐. 근데 그런 얘기를 했을 때 다 공감을 하죠. 공감을 하는데 실질적으로 자기 본인이 회사를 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이해를 못 하는 거죠. 왜 해필 나냐. 그래서 아주 어마어마한 그 문제가 생겼고 나중에는 결국은 1750명 그 정리해고를 했을 때 회사가 완전히 발칵 뒤집혔죠. 그죠? 노조가 회사를 점령을 하고 경영진들 바깥으로 다 쫓겨나가고 그런 상황에서 그 회사를 회생시키기 위해서 뭐 나중에는 이제 경찰이 투입이 돼가지고 뭐 서로 이제 많은 어려움이 있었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하는데 거기에 이제 히스토리가 하나 있는 게 뭐냐면 그 당시에도 그 어려운 환경에서 제가 그 환경품질 책임제 그거를 계속 했습니다. 청소운동을 저는 이제 그러니까 30만 평 중에서 10만 평까지는 제가 이제 하다가 우크라이나 갔었고 돌아와서 30만 평을 다 관리하게 되니까 그 제도를 거기다 시스템을 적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는 거는 여러 가지 기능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우리 회사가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자동차가 팔려야 된다. 그래서 내 경험에 의하면 우리가 환경 질서부터 잡고 각자 자기 할 일을 확실히 해서 제품을 제대로 만들 때 우리 고객이 다시 돌아올 거다. 그래가지고 그런 운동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정리해고를 1750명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그 회사에 어떤 혼란이 왔을 때 자동차 회사에서 가장 그런 환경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도장 공장입니다. 왜냐하면 도장 공장에는 거기 화학약품, 이 페인트 이런 화학약품이 있기 때문에 그 도장 공장을 노조가 점령을 하고 있으면 회사가 하려는 대로 해야 돼요. 그죠? 거기 만약에 화재가 나면 도장 공장은 회복하는데 1년 이상이 걸리거든요. 다른 공장들은 뭐 한 몇 개월이면 되는데 회사가 완전히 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도장 공장을 사수를 해야 되는데 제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 도장 공장을 사수를 하는데 이제 다들 경영진들 밖으로 나갔어요. 그죠? 도장 공장에 제가 이제 그 구사대, 소위 말해서 구사대라고 얘기하죠. 200명을 모집을 했어요. 200명을 젊은 사람들 중심으로 모집을 해가지고 제가 거길 들어갑니다. 도장 공장을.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목숨 걸고 돌아가는 겁니다. 만약에 거기 화재가 나면 다 죽으니까. 그런데 회사를 살리려면 누군가는 그걸 지키지 않으면 안 되니까. 그래서 그 도장 공장 안에 들어가서 긴 얘기는 할 수 없지만 5일 동안 있었던 얘기를 아마 소설책으로 하나 써도 될 겁니다. 왜냐하면 200명이 들어갔는데 처음에 건빵 무슨 뭐 라면 이런 거 가지고 들어갔잖아요. 3일이 지나니까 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고프니까 거기 들어간 사람들도 이제 좀 혼란이 생기고 그런 어려운 환경에서 결국은 이제 그 도장 공장을 지키고 그 다음에 5일 후에 다시 이제 뭐 경찰들이 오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수습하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 회사를 열심히 해서 전 경영진도 사장님 중심으로 해서 경영진을 해가지고 결국은 이제 회사가 다시 살아나서 GM이 인수하게 되죠. 근데 놀라운 거는 그런 환경 속에서 회사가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GM이 이 부평 공장 30만 평이라는 공장을 GM이 인수를 해가지고 1년 만에 GM의 핵심 공장이 됐어요. 특히 소형차. GM은 이제 소형차 같은 거 잘 못 만들거든요. 이게 대우자동차의 공장에서 소형차를 만들어가지고 전 세계 GM 그 판매망을 통해서 판매를 하다 보니까 GM도 그때 어려웠을 때인데 GM도 살아나고 대우자동차 살아나는 그런 어떤 좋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 굉장했죠. 여기 보면 그 월스트리트 저널이라든가 블룸버그 마켓 이런 데서도 이제 그 취재를 해가지고 기사를 했어요. 예를 들면 그 블룸버그 마켓에서 여기 기사 제목을 보면 GM's Hidden Gem이라고 그랬어요. Hidden Gem. 숨은 보석이라는 얘기죠. 부평 공장을 인수할 때는 그냥 거기서 몇십만 대 생산을 해서 그냥 판매해서 기여하려고 생각을 했는데 딱 인수해가지고 보니까 그 속에 생각하지도 않았던 보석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여러 가지 소형차 만드는 기술이라든가 모든 면에서 GM보다 우월한 부분들이 많이 있었다. 그래서 이런 기사를 표시했고, 그래서 그 후에 제가 이 부평 공장의 성공 사례를 우리는 우리를 넘어섰다는 책을 씁니다. 책을 썼는데 그때 언론에도 상당히 그 각광을 받고 이슈 사항으로 돼 있었기 때문에 이 책이 이제 베스트셀러가 돼가지고 책이 많이 나갔죠. 그죠? 그 덕분에 이제 저도 뭐 인터뷰도 많이 하고 공장에 찾아오는 사람도 많고, 그다음에 이제 책도 좀 많이 팔고, 그죠? 그래서 제가 일약 좀 어떻게 보면 이제 유명해진 거죠. 언론에 그걸 받고 그때서부터. 그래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그 책을 영문으로 번역을 해가지고 전 GM 경영진한테 다 나눠줬어요. 거기 회장, 여기 저 외그너 회장, 뭐 릭라일 사장 이런 분들이 회사 방문할 때마다 GM 전무급 이상한테 전부 나눠줬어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의 자동차 회사가 이런 수준이다. 그걸 알려줬고, 그래서 대우자동차 사람들 연구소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GM 본사에 가서 또 GM을 살리는 데 역할도 했고, 이제 그런 어떤 성공 사례를 만든 것이 마찬가지로 많은 경영진들이 노력을 했지만 그 현장에서는 그 RBPS 경영혁신 시스템 이것이 하나의 토양의 역할을 했다. 저는 이제 그렇게 자부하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우크라이나 갔을 때 성공 사례입니다.
이걸 짧게 얘기하기는 어려운데 우크라이나라는 나라가 1900년대 초에 구소련으로부터 이제 분리독립이 됐죠. 그러니까 분리독립하면서 어마어마하게 어려워진 거예요. 그죠? 그 사람들이 그때 처음에 가보니까 급여가 이제 100불, 우리나라 돈 한 10만 원 정도 되는데 거기는 보니까 뭐 그 무슨 의사, 뭐 변호사, 판사 이런 사람들도 급여 수준이 비슷하더라고요. 그 옛날에 이제 공산주의 사회에서 이제 그런 그것이 아직 남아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그 열악한 그런 환경에 이제 거기 제가 그 공장장으로 이제 발령이 나서 이제 가게 됐는데 가보니까 거기 면적이 거기는 100만 평입니다. 부평은 이제 30만 평인데 100만 평이에요, 그죠? 직원이 2만 명, 2만 명인데 전부 나이 많이 먹은 사람들, 노인네들 이런 사람들. 공장은 뭐 완전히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아니고 날씨는 겨울에 30도까지 올라갑니다. 영하 30도. 그래서 정말 그 군대 생활보다 몇 배 이상 혹독한 그런 환경에서 우리 직원들이 가서 그 공장을 이제 청소하고 이렇게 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재주가 청소하는 것밖에 없잖아요. 제 닉네임이 청소부입니다. 그러니까 네이버에 들어가서 청소부를 치든가 한익수를 치든가 RBPS를 치든가 그러면 이제 제 히스토리가 쫙 나옵니다. 청소부예요. 그러니까 저는 어디 가나 청소하는 거예요. 그죠? 지금도 청소하고 있고 한 30년 동안 매일 아침에 청소를 하는 겁니다. 회사에 나가면 매일 아침 청소하고 그 혁신활동 할 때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마찬가지로. 요새도 이제 교회에 가면 11시 예배면 이제 10시 반까지 가가지고 교회 앞뒤 마당 쓸고 그리고 예배 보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 이제 그게 무슨 뭐 누구한테 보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제 철학이 자기가 생활하는 환경을 자기가 책임지면 그게 기본이다 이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제가 강요할 건 아니지만 하면 세상이 달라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때 가가지고서 그 RBPS 경영혁신 운동을 합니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가서 러시아에 가보니까 그 사람들은 이 감독자만 돼도 손 하나 까딱 안 하더라고요. 입으로 전부 하는 거예요. 지시만 하고. 이 까만 코트 입고 주머니에 장갑 싹 넣고 이 모자 쓰고 말로만 해요. 손 하나 까딱 안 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한테 영어가 통하지도 않고 러시아 말밖에 안 되잖아요. 비서인 통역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전달을 하는데 의사소통도 안 되고. 그래서 맨 처음에 가서 한 게 제가 그 차체 2부 때 배운 그대로 한 거죠. 거기 가서 제일 공장 안에서 지저분하고 어려운 공정 거기 가가지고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하고 제가 빗자루를 들고 청소를 합니다.
했더니 우리 그 같이 간 직원들이 이제 좀 도와줬죠, 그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쭉 해서 그 한 100평 되는 데를 한 달 동안 해가지고 깨끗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랬더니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어? 우리 공장도 이렇게 될 수 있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교육을 이걸 이제 러시아 말로 또 통역을 시켜가지고 이제 교재를 만들어가지고 사과나무, 그죠? 그다음에 또 사과나무 하나 심어놓고 똑같이, 예? 사과 이론을 하고, 당신들 공장도 대우자동차 부평공장 같이 세계적인 공장이 되려면 내 말을 들어라. 이 사과나무 이론대로 공장을 경영하면 분명히 이렇게 된다. 내가 책임지고 만들어주고 갈 테니까 날 따라라. 그랬더니 그 감독자들도 이제 빗자루를 들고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선 마당부터 쓸고 이렇게 해서 전 공장에 이제 그런 문화를 이제 형성을 시켜서 결국은 우크라이나 공장이 3년 만에 그 동구권에서 가장 깨끗한 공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쿠치마 대통령도 방문하고 아주 유명한 공장이 됐고, 나중에 돈을 벌어서 자기 회사보다 3배 이상 큰 폴란드의 FSO 공장을 인수를 하게 됩니다. 또 공교롭게 그 이후에 제가 그 폴란드 그 우크라이나 그 공장에서 인수한 그 회사에 제가 부사장으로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제가 2년 동안 또 근무하고 돌아왔고 그런 히스토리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생각을 해보면 그것이 제 힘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저를 뒤에서 밀어주시는 것 같아요. 이게 저에 대한 가장 큰 백은 결국은 이제 하나님이야. 어려울 때 기도하고 이러면 들어주셔요. 그죠? 지금도 마찬가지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사실은 그 2009년도에 부평 공장에서 이제 정년퇴임을 하게 됩니다. 정년퇴임을 하고 저도 좀 놀라고 그랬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그 당시 한 35년 동안 제가 직장 생활을 했으니까 좀 쉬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그 해외를 저 혼자는 많이 다녔는데 와이프하고는 해외 갈 기회가 별로 없었잖아요. 그래서 한 2달 동안을 해외여행 계획을 세웁니다. 제가 이제 좀 다녔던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계획을 세워가지고 해외를 한번 쭉 다녀오고, 제가 느낀 게 뭐냐면 환경이 깨끗한 나라가 선진국이더라고요. 스위스, 스웨덴, 카나다, 일본, 그렇죠, 독일. 말할 것도 없이 환경이 깨끗한 나라가 선진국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돌아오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그냥 놀 게 아니라, 건강하니까 놀 게 아니라 앞으로 이 RBPS 혁신 시스템을 잘 발전시켜서 환경이 깨끗한 나라를 만들어서 우리나라도 선진국이지만 더 앞서가는 선진국을 만드는데 작은 힘이나마 한번 기여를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회사를 들어가게 되는데 그 회사가 이제 여기 그 중견기업인 한양정밀이라는 회사인데 여기 김포의 양촌산업단지에 있습니다. 그쪽에서는 가장 큰 그래도 중견기업인데 거기 이제 사장님, 그 당시 사장님 그중 회장님이신데 저하고 이제 친분이 좀 있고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그 성공 사례를 만들 기업을 찾아야 되고 그 회장님은 이제 또 저 같은 사람을 필요로 했나 봐요. 그래서 이제 제가 거기 사장으로 가서 거기서 6년 동안 근무를 하고 제가 이제 나왔죠. 그런데 처음에 들어가서 이제 한 게 뭐냐면 똑같은 거예요. 저는 이제 그런 어떤 혁신을 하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이런 시스템이 좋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자 그런 게 아니고 그 시스템은 다 만들어가지고 그렇잖아요. 기업을 새로운 기업으로 만들려면 구상이 있어야 되잖아요. 사장이니까. 그 구상을 짜가지고 그거를 발표를 한 게 아니고 이 뒷주머니에 넣고 주머니에다 넣고 넣고 다니면서 시작을 뭘로 했냐면, 자, 그 회사도 가보니까 그 GM의 그 부품을 납품하는 회사인데 이 중소기업이 대기업하고 차이가 많습니다. 인력도 그렇고 여러 가지 환경도 그렇고 열악하단 말이죠. 공장 환경이 제 대기업에 있다가 보니까 완전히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부품 품질도 이제 안 좋은 게 많고. 그래서 저는 이제 오래 욕심이 생긴 거죠. 그죠? 아주 안 좋은 데서 노력을 해야 성과가 더 크게 나잖아요. 그죠? 잘 돼가는 회사에 가서는 효과가 조금밖에 안 나고. 그게 얼마나 신나요. 그죠? 저는 이제 아침 새벽에 1시간 일찍 나가는 겁니다. 8시 근무 시간인데 7시까지 나가는 거예요. 가서 반 시간 동안 이제 하루 할 일을 이제 정리를 하고 7시 반에 직원들이 출근할 때, 근데 여기 정문이거든요. 정문. 이거 접니다. 빗자루 들고 청소하는 게. 정문에 가서 저 혼자 빗자루 들고 청소를 했어요. 청소를 하니까 처음에는 이제 뭐 수위 아저씨가 와서, 아니 사장님 오늘 누구 손님 오십니까? 그래서 아니 손님 안 온다고 그러니까 아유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니 가서 일이나 보시라고 제가 하겠다고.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 이렇게 하니까 불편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임원들이죠. 그죠? 임원들이 사장이 빗자루 들고 청소하니까 근무 시간 전에 안 하기도 뭐 하고. 그러니까 임원이 와가지고 뭐라 하냐면 사장님 빗자루 주십시오. 제가 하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거기서 뭐라고 그랬겠어요? 뭐라고 그랬어요? 아, 그런 얘기. 그러니까 뭐냐면 근무 시간 전이기 때문에 사장이라도 임원들한테 청소하라고 할 권한이 없어요. 특근 수당을 주든가. 그렇잖아요. 논리적으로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제 얘기는 뭐냐면 나는 계속 할 거니까 김상무도 하고 싶으면 빗자루 가져와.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가져오겠어요? 안 가져오겠어요? 가져오죠.
김상무가 가져오니까 다른 임원들도 뭐 울먹여자 먹기로 와서 한 대여섯 명이서 정문 청소를 한 3개월 하니까 정문 앞 이런 데는 뭐 반질반질하게 깨끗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커피 한 잔을 마시면서 임원들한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 정문은 깨끗하니까 나 혼자 해도 되니까 당신들은 계속 하고 싶은 놈이야? <laughs> 하라는 얘기가 아니고 하고 싶으면 당신 공장 앞에 가서 해라. 알았습니다. 그 친구들은 이제 그 다음 날서부터 자기 공장 앞에 가서 빗자루 들고 청소를 하죠. 그럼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죠. 거기 부서장이나 팀장들이 불편하죠. 그죠? 그러니까 아이, 상무님 빗자루 주십시오. 그러니까 나는 계속 할 테니까 하고 싶으면 가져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 3개월 동안 이렇게 청소 운동이 벌어지니까 불만이 생기는 거예요. 직원들이. 아니 왜 사장이 아침에 바쁜데 임원들이고 빗자루 들고 왔다 갔다 하냐 이거지. 청소하는 사람 따로 있고 한데 불편하다 이거예요. 그런 얘기가 들려. 그래서 직원들은 이제 강당에다 다 마놓고 제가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 회사에서 보니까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는데 여러분들이 먼지를 먹고 일을 하지 않냐. 내가 먼지 안 먹고 깨끗한 공장에서 일하는 그런 공장 내가 만들어주겠다. 그래서 청소 시작한 거다. 어? 그래서 이 운동을 여러분들이 같이 참여해서 하면 빨리 되지 않겠냐. 그랬더니 그 다음에 이제 좀 동참하는 인원들이 많이 생기고, 이게 작은 기업이니까 좀 빨리 동참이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전 직원들이 해가지고 이제 그 관리구역을 나눠준 거죠. 이 관리구역을 아주 이 환경 품질 관리구역도 해가지고 Assigned Area of Responsibility 해가지고 구역도를 나눠줬어요. 이 칼라별로 임원 단위, 부서 단위, 아니면 개인 단위까지 다 나눠줘가지고 자기 작업장이 자기 자리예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내가 일하는 자리, 내가 청소하는 거 당연한 거죠. 네. 단지 근무 시간 전에 오래 하는 것도 아니에요. 딱 15분. 15분 동안 하는 겁니다. 아침에. 15분 커피 한 잔 마실 시간 아니에요. 전 직원이 하니까 이런 큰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깨끗한 공장이 돼서 이런 성공 사례를 가지고 제가 혁신의 비밀이라는 책을 썼죠. 예, 그래서 이건 이제 2년 전에 썼는데, 이것도 이제 책이 많이 팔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걸 통해서 이제 사실 CTS 오게 된 것도 사실 책 덕분이죠. 그죠? 예, 책이 효과가 큽니다. 사과나무 심어놓고 사과가 많이 열렸죠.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노력을 하고, 자, 그래서 그 GM에서부터 이제 우수상도 받고 뭐 이런 어마어마한 성과를 나타내서 제가 그 GM 본사에 가서도 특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도, 그 다음에 이런 데 가서도 우리말로 안 하고 영어로 특강을 했어요. 제가 영어가 좀 뭐 미국 사람이라 그 사람만큼 못하잖아요. 좀 잘하지만. 그런데 제가 특강을 했는데 기립박수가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죠. 이거는 내 능력이 아니고 성령님이 내 강의 시간에 오셔서 사람들을 감동시킨 거다. 이런 생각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가정 RBPS인데 우리 딸이 이제 그 캐나다에 사는데 한 10년 됐어요. 가서 행복하게 사는지 알 수가 없어요. 이제 제가 점검하는 방법은 부부가 외출했을 때 서랍장을 열어봤어요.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이거는 볼 거 없어요. 그 집은 행복한 가정이라고요. 남편이 말 안 듣고 남편이 마음에 안 들면 가정주부들이 이렇게 청소할 마음이 안 생기죠. 그죠? 가정을 깨끗이 하면 행복한 가정, 자녀들도 거기 하고. 저는 아이들이 초등학교 다닐 때서부터 환경품질 책임제를 가정부터 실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성공 사례를 만들었습니다. 자, 성공 사례를 이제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요약해서 말씀드렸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사과나무의 토양이 중요한 식으로 어떤 조직의 뿌리를 깨끗이 하면, 토양을 깨끗이 하면 성공이 반드시 된다 하는 경험을 얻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강으로 예수님의 리더십, 어떤 리더십이 가신지 거기서 좀 우리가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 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0-1111번으로 전화주세요.